엘에이치 전세 도배 장판 전문 업체 다하인테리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서울시 은평구 대조동에 있는 빌라로 거실, 주방 그리고 방 두 개 있는 열다섯 평의 엘에이치 도배 장판 현장입니다. 도배는 소폭합지 벽 도배, 장판은 일 점 팔 티 모노륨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이 주택은 기존의 실크로 시공된 벽지를 제거 후 도배한 현장입니다. 거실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도배는 기존의 실크 벽지 제거 후 소폭합지로 벽을 시공하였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장판은 기존 제품 제거 후 일 점 팔 티 모노륨 장판 시공 모습입니다. 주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도배는 기존의 실크 벽지 제거 후 소폭합지로 벽을 시공하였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장판은 기존 제품 제거 후 일 점 팔 티 모노륨 장판 시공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거실과 주방은 연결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엘에이치 도배장판 상담에서 작업까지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첫째, 상담하실 때 지역과 면적 그리고 공실일, 원하시는 작업일 그리고 입주일을 말씀해 주세요. 원하시는 시공 종류도 말씀해 주세요. 둘째, 견적은 원하시는 작업 종류에 따라 원하시는 작업일, 전출입이 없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견적이 나옵니다. 또한 계약자 분이 알고 계신 지원금은 세금이 포함된 금액으로 저희는 세금이 포함되지 않는 금액을 알려드립니다. 즉 부담금도 견적가에서 세금을 제외한 실지원금을 공제한 금액을 알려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궁금하시면 위에 카드를 누르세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것은 함께해야 더 좋아집니다. 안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도배는 기존의 실크벽지 제거 후 소폭합지로 벽을 시공하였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장판은 기존 제품 그대로 사용하였습니다. 특이사항은 창문 아래쪽 결로로 인한 곰팡이와 벽걸이 에어컨 자리 처리입니다. 작은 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도배는 기존의 벽지에 들떠있는 곳만 처리 후 소폭합지로 벽을 시공하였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장판은 기존 제품 제거 후 일 점 팔 티 모노륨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특이사항은 창문 위쪽과 옆쪽의 결로로 인한 곰팡이 제거입니다. 주택을 계약하실 때 창문 위쪽의 곰팡이는 잘 보셔야 합니다. 결로는 주로 창 아래쪽이나 옆쪽에 생기지 창 위쪽에는 잘 생기지 않습니다. 창 위쪽 결로로 인한 곰팡이는 벽 갈라짐이 있어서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만약에 결로가 아니고 물방울이 있거나 물 흘러내린 것이 보이면 외벽에서 누수를 의심해야 합니다. 상담에 필요한 연락처는 화면을 참조하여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